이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은 뭐 목사님 말씀하시는 성령의 나타남을 위해서 성령 받으면은 선과 최소한 거짓과 진리, 선과 악, 그다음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이거는 충분히 깨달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저는 그 차이라 봅니다.
근데 이 성경을 부정하기 위해서 더 이제 정교하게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신학자라고 할 수도 없지만 개똥신학이죠. 근데 뭐라고 말하느냐. 이런 말을 그냥 넘어간단 말이에요. 어떻게 되느냐. 자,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권인데 모세 오경인데 이것이 정말 모세가 썼다면 왜 창세기 1장부터 몇 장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명칭이 왜 엘로힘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몇 장부터는 또 엘살다이, 몇 장부터는 또 아도나이. 아니 같은 하나님의 한 사람이 썼으면 엘로힘, 엘살다이, 아도나이, 키리오스 이것이 하나로 돼야지 왜 하나님 명칭이 따로따로 돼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성경은 믿을 수 없다. 이것은 모세가 썼다고 볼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이제 말을 하고 심지어 이거는 뭐 문서 비평에 들어가는 내용도 아니지만 통일교 있잖아요. 통일교 이단들이 야, 이 성경을 무너뜨리는 걸 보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이거는 전 세계에서도 웃음거리인데 이런 겁니다. 선악과를 따먹었다. 선악과를 따먹었다 하는 것이 우리는 선악과가 하나님이 금지된 나무 열매라고 뭐 그게 뭐 사과든지 배든지 그건 문제가 아니고 금지된 과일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었다. 이렇게 우리는 믿고 있다면 정통적으로는. 근데 통일교는 어떻게 하냐? 이게 과일을 따먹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다는 거야. 그 예로 여기서 교수들이 다 넘어가요. 일반 대학 교수들이 통일교에 쉽게 넘어갑니다. 왜? 이성적으로 더 이치가 맞다고 생각해요. 뭐냐? 선악과를 손으로 따먹었으면 손이 죄를 졌으니까 할례를 할 때 손톱 끝을 잘라야지. 손톱 끝을 잘라야지. <laughs> 이게 말이 되잖아요. 보세요. 얼마나 합리적인가. 아니, 선악과를 따먹어 손이 따먹었으면 할례를 손톱 끝을 잘라서 성결식을 손톱에다 해야지. 왜 고추를 자르느냐. 고추 껍데기를 왜 자르냐 할례 할 때. 이 선악과는 뭐냐? 이것은 하나님이 하와하고 아담하고 둘이 만들어서 이제 결혼했는데 성행위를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금지명을 내렸다는 거야. 아직도 창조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속도 위반으로 이게 이제 저 성폭행을 했고 그 사이에 천사가 내려와서 보니까 너무 하와의 몸이 이쁜 거야. 그래가지고 천사가 먼저 따먹었다는 거야. 하와를 성폭행해서. 그래가지고 이것이 선악과다는 거야. 그래서 할례를 할 때 고추에다 할례를 한다. 자, 이거 보세요. 넘어간다니까 넘어가요. 도대체가.
이게 원리각론에서 그걸 썰 푸는 거죠.
원리각론에서. 그렇죠.
기가 막힌 거죠.
그리고 신약에 와서 성경 기록을 믿을 수 없다. 이게 뭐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갔다. 어떻게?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그렇지. 물 위에 어떻게 사람이 걸어가냐? 아무리 예수님이라도 그렇지라는 말에 이게 사탄의 함정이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창조주의 본체인데 말이야. 그래놓고 뭐라 그러냐? 그것은 산 위에 예수님이 저녁에 걸어가는데 그림자가 갈릴바다에 비쳐서 물 위로 걸어가는 것처럼 성경을 써줬다. 자, 오병이어의 기적 들어보세요. 3일 동안 이제 예수님을 따라 정신없이 따라가서 도시락이 다 떨어졌어. 5,000명이 모였는데. 근데 이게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떡이 있는데 없는 사람은 떨어졌단 말이야. 그 서로 이제 나눠 먹으면 해결될 텐데 있는 놈들은 계속 지간자 가지고 있고, 왜? 3일 동안 갈 동안에 이제 저축해놔야 되니까. 없는 놈은 굶어 떨어졌어. 그래서 예수님이 야, 기도하자. 그래서 이제 5,000명을 다 모아놓고 기도하는데 예수님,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기도했다는 거야. 주님, 하나님, 있는 놈들 나쁜 놈이고 없는 놈들한테 복을 주세요 하고 예수님 기도를 마쳤더니 그 기도를 듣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떡보따리 가지고 있는 놈들이 전부 다 가지고 예수님 앞에 갖다 쌓아놨어. 그래서 예수님이 자, 나눠 가져. 이게 오병이어라는 거야. 이게 오병이어. 이거는요, 이건 신학이고 뭐고 아니라 이게 사기요, 사기. 이런 식의 신학을 신학이라고 믿고 이런 식으로 목사가 되고 도올이 같은 놈이 한국신학대학의 석좌 교수를 하고 이래가지고 성경 자체를 무너뜨리고 하는 것이 이게 좌경신학이고 자유주의 신학인데, 이렇게 가서 이제 독일에서 제일 먼저 출발했는데, 자, 성경 무너뜨리는 게 첫 번째입니다. 성경, 이게 문서비평, 이걸 다른 말로 문서비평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왜 성경 기록을 모세가 썼으면, 모세가 쓰면 일관성이 있어야지 이게 왜 없느냐 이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깊이 들어온다. 그러므로 성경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모든 기적은 사실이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갑니다. 뭐냐? 복음에 대한 칼을 딱 대는 겁니다. 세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잉태함은 이건 가짜다. 마리아가 바람 피워서 낳았다. 이제 본색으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뭐냐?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했다. 아, 이거 사람이 어떻게 부활해? 기절했다 깨어났지. 이제 여기 갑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재림은 무슨 개뿔을 재림해? 이제 여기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신 자체를. 사신신학입니다. 그러니까 자유주의 신학 보세요. 뭐 사신신학, 신학자만 붙이면 다 신학이야. 뭐 해방신학, 노동신학, 여성신학, 무슨 신학, 무슨 신학. 이것이 좌경신학인데,
최근에 목사님 주체 신학도 있습니다.
아, 주체신학?
예, 예.
참 놀고 있네. 놀고 있어.
명동에 있는 교회 있잖아요.
그러면 자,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가면은 이제 서요한 박사님, 그러면 좌경신학을 믿고 그것이 나중 결국은 복음의 3대 요소 핵심, 예수님의 성령의 잉태함, 부활, 재림까지도 부인한다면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까요?
구원 받을 수 없습니다.
그건 받을 수 없다.
예. 예, 지금 말씀하셨지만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리스도께서 고난 당하시고 3일 고난 당하시고 땅에 장사지내 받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인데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지.
이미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신앙 고백을 들으셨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그렇게 기뻐하셨는데 그 칭찬을 듣고 베드로가 정신을 못 차려서 이제 예수님한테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지 않아요?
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은 비로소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사명을 이룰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친히 세 가지를 말씀했어요. 그것이 바로 당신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것이 그대로 입증이 됐는데 이 사실을 거부하면 교수, 하레비, 박사, 나레비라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미 사도행전에서도 여러 번 입증이 됐고 특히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오직 그분이 나의 구주이고 생명주이심을 부인하는 사람에게는 천하 인간이 구원받을 수 없다.
네.
확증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므로 세상에서 뭐 박사가 됐던 교수가 됐던 목사가 됐던 뭐 도올이 됐던 사실 우리들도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언제 이 나락에서 떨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근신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목사님이 말씀하시지만 고린도전서 2장에서 설교하실 때 사도 바울이 떨었다. 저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심장이 막 떨립니다. 이것 떠나면 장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지 않은 성령께서 그의 영혼을 주장하지 않는 사람은 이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예.
자, 그러면 그들 속에 성령이 있느냐?
없습니다.
성령 없죠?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있다고 할 수 없어.
예, 예.
그러면 결국은 그 사람들은 기독교인하고 볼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변증학, 바로 변증학이란 뭐냐, apologetics 자체가 이런 기독교 성경에 대해서 다양한 그 질문이나 이런 도전에 대해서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나온 학문이 apologetics 아닙니까? 변증학.
네.
그 변증학의 제1인자가 미국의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설립하셨던 코넬리우스 반틸 박사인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의 어떤 내용이라도 거부하는 그 사람들을 통칭해서 자유주의신학자라고 할 텐데 자유주의신학은 뭐냐? 이단보다 나쁘다는 거예요. 교묘하게 교회 들어와서 사람을 실족시키고 그리스도의 권위를 땅에 추락시키고 하나님을 망가뜨리는 이런 것을 바로 지적한 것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교단이 바로 기장 측인데, 기독교 장로교 기장 측인데, 이 기장 측에 있는 저 수일에 있는 한국신학대학 교수들은 거의 90%가 바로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예,
아마 10%도 있을지 뭐 없을지 조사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어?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왜 이동호 교수님, 왜 그 좌경신학 했던 기장 측 교단 목사들이 모여가지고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시가행진을 왜 할까요?
예. 예.
도대체 그 이제 일로 이제 연결이 안 될 수밖에 없는데, 아니 왜 윤석열을 탄핵하자? 어?
그 좌경신학의 배경에는 인본주의고요. 목사님, 그 인본주의의 끝은 공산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좌경신학과 공산주의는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인본주의라는 게 뭐냐, 하나님 없이 신본주의와 반대한 하나님 없이 우리가 세상을 인식할 수 있고 우리 세상을 개조해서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끝이 공산주의입니다.
그 문을 연 게 WCC예요.
그러면 사실은 인본주의 신학이라는 것이 사실은 지금 현재 자유주의 신학인데요.
네.
자유주의 신학이 지향하는 바는 하나님 빼고 우리가 뭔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보자는 거거든요. 그러면 공산주의는 같은 겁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는 인본주의 신학, 자유주의 신학 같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인본주의 입장에서 볼 때 이 멍청한 그리스도인들, 성경을 말이야 곧이곧대로 믿는 이 멍청한 놈들은 자기 적인 거예요, 목사님.
네.
그러니까 신본주의, 정통주의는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가장 철저히 무시하고 적대적입니다. 그리고 성령? 그런 거 어디 있어?
아.
그러면 그 이제 구교 천주교 있잖아요.
예.
캐도릭. 거기에 정의사제 구현단이라고 하는 예, 그 신부들이 한 500명 있지 않습니까?
정의구현 사제단이요. 걔들 전부 해방신학자들입니다. 목사님. 걔들도 하나님 안 믿습니다.
나 믿어.
우리 지금 저희 때 그러니까 민중교회 하던 목사들을요. 제가 민중교회 한 1년 넘게 갔었거든요. 노동교회 인천에 있는. 거기요. 목사, 내가 그 목사들하고 같이 맨날 저녁에 술 먹었는데 그 목사 하나님 안 믿어요. 대신 공산주의를 설명하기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들 예수 안 믿습니다.
네.
그들은 공산혁명이다. 해방의 신학을 전파하기 위해서 신부란 직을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천주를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
근데 왜 가운을 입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야 이 신도들을 뭡니까 그 우리 말로는 꼬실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데 세상의 길거리에서 성찬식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아니, 길 지나간 사람한테도 이게 저 성찬 예수님의 몸이라고 떡을 입에 넣어주고.
사람들에게 성찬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면 새우깡보다 못한 거죠.
네. 새우깡이에요, 새우깡?
왜냐하면 선동의 도구, 선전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모양을 만들어서 카톨릭이나 일반 사람들이 뭔가 멋있는 우리들이 하고 있으니까 이 혁명운동에 맨 처음에 저들이 나서는 이유는 뭐냐면 이 혁명운동의 거부감을 없애는 거거든요. 종교인들이 나서서. 그래서 일반 우리 국민들의 거부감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이 혁명이.
자, 좁혀서 서요한 박사님.
예, 예.
그 뭐 정의 구현 사제단을 비롯해서 뭐 수유리에 있는 한국신학 교수들 그 뭐 그 사람들이야 당연히 이단 중에 이단이고 그건 구원도 없고 한다고 치지만은 기존 장로교 신학대학, 총회 신학대학, 감리교 신학대학, 성경신학대학 중에서도 이제 문제는 은근히 좌파 편을 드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예.
결국은 본질은 나는 같게 보이거든.
예, 예.
결국은 장로교를 할지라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심지어 뭐 성결교, 감리교를 할지라도 나는 영이 다르다고 보이는 거야. 어떻게 기존교회 목사들이 어떻게 주사파가 될 수 있냐고요. 어? 전라도 아니야. 전라도 할아버지도 그렇지. 우리 서요한 교수님도 고향이 원래 전라북도잖아요.
예, 정읍입니다.
근데 어떻게 빨갱이 안 됐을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 종자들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laughs>
어우, 정읍이에요? 저도 정읍인데.
하여튼 중요한 건요.
예.
지금 말씀하셨던 신학적인 좌경화, 뭐 자유주의, 주사파 이것들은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네.
한마디로 정리하면 바벨탑 신화입니다.
바벨탑.
이것은 성 쌓을 때는 좋아 보여서 서로 힘을 모으고 에너지를 모아서 뭐 그렇지 않습니까? 창세기에 보게 되면.
네.
그런데 이것이 무너질 때 순식간에 무너질 텐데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그냥 그 당시에 누리는 어떤 해피니스, 어떤 만족감 이런 거예요.
네.
그 유행 인기에 영합하다 보니까 그런 맥락이 일부 자유주의적인 신학교 말고라도 심지어 보수라고 하는 이 보수 지향적인 신학교 안에서도 대부분의 목사들이 타협하고 침묵하고, 여러분 아시지만 침묵이 얼마나 무서운 범죄입니까?
네. 그렇지.
근데 그걸 지금 알면서도 절대 다수가 침묵하는 거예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좀 탄식하는 것은 지금 나라가 백척간두에서 위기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문재인이라는 사람 우리가 정체를 몰랐지 않습니까?
그렇지.
사람이 먼저다.
아.
이렇게 했던 사람
<laughs>
그 주체 사상입니다.
아닙니까? 아, 그렇게 해놓고 결국 한 짓을 보니까 태양광이며 뭐며 전부 국보를 다 유출하고 말이야. 아까 여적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런 국가의 수반이 그렇게 우리하고 대치 상태에서 정보를 유출하고 거기에다가 트럭에다가 실어서 갖다 바치고 소위 그런 굴종의 그런 정치를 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면서 얼마나 비굴했는지 모르는데요. 하여튼 중요한 것은 보수 신학을 한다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애국운동을 해야 되는데 다 침묵하고 벙어리들이 많은 거예요.
네.
오히려 저는 지금 그 친구들 뭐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제가요 보통 왕따 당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확실히 교수님도 이제 구원은 받았네요, 보니까. <laughs> 구원은 받았는데 이번에 그 평택 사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사건 통해서 제일 큰 혜택을 본 사람이 전라도 목사들이야.
예.
전라도 목사들이 엄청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미안하다고.
제가 그날 일찍이 한 11시경에 도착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 좌파들이 도대체 25,000여 명이 뭐 인간띠를 한다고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네.
도대체 어떤 짓거리를 하나 가서 봤더니 저렇게 빨간 띠로 한 열대 명 앉았는데 저걸 보고 나서 저런 미친놈들이 어디가 있나. 아니 인간띠라면 25,000명이라도 아니라 뭐 1,000명이 오거나 뭘 해야 할 텐데 저게 무슨 인간띠야.
네.
빨간 띠로 저렇게 적색 자기 자신의 주사파를 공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쪽에 봤더니 애국 시민들은 수십만 명이 모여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미 가서 도착해서 보니까 얼마나 감동을 했는지.
아니, 근데 어떻게 믿을 걸 믿어야지. 도올이가 그 한국신학대학의 석좌 교수로서 목사 후보생들 놓고 강의하는 걸 보니까 도마복음이라고 외경 중에 도마복음 있잖아요.
하이. 예, 예. 예.
그걸 하면서 하이 세상에 마리아가 바람 피워서 예수를 낳았다 이거야. 어? 그런 말을 듣고도 거기 있는 목사 후보생들이 아멘을 하는 거야. 아멘을.
예.
도대체가 이게 인간들이냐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신학적인 논쟁을 통하여 또 이념적 논쟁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하면요, 다 양쪽이 할 말이 끝이 없어요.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논쟁해도 영이 다르니까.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이슈가 떠올랐어요.
예.
이게 이제 평택 사건입니다.
예, 예.
자, 주한미군 철수 찬성이냐 반대냐. 자, 이걸 딱 찔렀단 말이야.
예.
예. 너 뭐 좌파고 우파 뭐 주사파를 동의한다. 이거 다 간두고 주한미군을 철수하는 것이 찬성이냐 반대냐 하니까 여기서 정말 신앙인이 아닐지라도 인간이 기본적으로 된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뭐라 하냐. 94.8%가 전 국민의 94.8%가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까지도 주한미군은 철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번에 평택 사건 통해서 제일 득본 사람들이 전라도 목사들이에요.
예.
설마 그럴 줄 몰랐다 이거야. 어? 황 장로님. 네. 그래서 이제 신학적 논쟁, 이념적 논쟁 이 두 통로를 가지고 아무리 논쟁해도 소용없어요. 소용없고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 찬성이냐 반대냐 이건 생존의 문제니까 이걸로 접근하니까 이게 이제 다 돌아온단 말이에요. 결국 돌아오는데 그래서 이번에 돌아오는 8.15도 이슈가 여러 개 있지만 주사파 척결, 문재인 구속, 또 이재명 구속, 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주제로 가지만은 이 주한미군 철수하는 걸 찬성이냐 반대냐 이걸 강렬한 이슈로 대놓고 중얼거리지 말고 그만 뒤에서 중얼중얼 하지 말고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 찬성이냐 반대냐. 철수하는 거 찬성이다. 오지마. 광화문에 오지마. 오지 말고 이걸 범국민 고백운동으로 하자. 찬성? 반대? 주한미군 철수하는 거 반대? 그럼 광화문으로 와. 오고 뭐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중간에서 뭐 어중간한 사람들은 당신들은 이거 필요 없어. 대한민국에 살 수 없어. 뭐 저 러시아로 가든지 북한으로 가든지 중국으로 가든지 가야 되고 범국민 고백운동을 해서 우리도 혁명은 혁명으로 맞짱 떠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120% 동의합니다.
네.
뭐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우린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예. 그래서 저는 뭐 목사님이 저 개딸들 저 평택 기지에서 주한미군 철수 그 계획이 있다고 아시고 바로 저희들도 맞불 하겠다 해서 이제 그때부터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뭐 저놈들은 틀림없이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것이다.
네.
그런데 우리가 겨냥하는 것은 저놈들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해서 또 미국을 향해서 우리 한국 국민들이 주한미군 미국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다. 또 정말 통일 이후까지 있어달라.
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는 것이 더 큰 의미라고 목사님이 계속 말씀하셨는데 저는 뭐 100% 달성을 했다고 봅니다.
네.
뭐 달성을 했고 이제 이게 이제 국민들한테 확 전파되는 가장 좋은 것은 지상파, 특히 국영방송, 공영방송이 이걸 해줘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윤석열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여러 가지로 저한테 들려오는 것도 뭐 대통령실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서 정말 이거 자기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자기들은 겨우 저 부산 내려가서 참전용사 초청하고 저 유엔군 묘지에서 하는 그 정도.
네. 네.
그다음에 칠곡에서 뭐 워커 장군 동상 제막식, 다부동에서 백선엽 장군 동상 제막식, 뭐 이런 것 정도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것은 파묻혀버리고 가장 국민들한테 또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게 이건데 이거를 전과할 수 확대할 수 있도록 이건 정말 정치권에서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우선 국영방송인 KBS부터 저 임원진들 다 교체하고 거기에 있는 저 박혀있는 골수 주사파들 다 솎아내고 이거 되돌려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이 기획해가지고 제작해서 해도 시원찮은데 저희들이 한 것 이것만 동영상으로 보여주고 해도 국민들이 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94% 95%는 야 주한미군에 대해서는 확실한 개념을 갖고 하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이번에 방송